안녕하세요. 분당 서울대학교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정현장입니다.
네, 저는 동국대 일산병원 정형외과 어깨지킴이 여지현입니다.
어지간한 어깨 통증 그냥 둬도 낫더라 이런 인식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병원에 가야 할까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병원에 가야 되는 이유 몇 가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아주 좋은 질문인데요. 어, 어깨뿐만 아니라 사실 우리 몸의 어떤 근골격계 질환이라도 어떤 병의 일부는 어, 쉬면 좋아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근데 모든 병이 다 그러면 좋겠지만 어, 어떤 일부 질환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저절로 낫지 않고 나중에 치료받지 않았을 경우에 어, 후유증이라든지 또 장애라든지 영구적인 경직이나 통증이 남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런 속설 중에 오십견이 참 이런 질환 중에 하나인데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저절로 낫는다고 알고 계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물론 어, 일부에서는 뭐 한 뭐 구십 퍼센트 정도 환자들은 뭐 거의 통증 없이 낫는 경우도 있지만 제대로 치료받지 않으면 나중에 어, 장애가 남는 경우가 있어서 어, 적절한 시기에 빨리 치료를 받는 것이 상당히 중요해요. 또 방금 우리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회전근개 파열이 있는데도 그것을 오십견이라고 방치하고 스스로 이게 완치된다고 오해를 하셔서 방치를 시켜놓게 되면 어, 수술을 해서 빨리 나을 수 있는 시기를 놓칠 수 있기도 하거든요. 선생님도 그런 경험 있지 않으세요?
꽤 있습니다. 실제로 보게 되면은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좀 그러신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특히 뭐 한 육십 대, 칠십 대 넘어가게 되면은 본인이 어깨가 아파도 그냥 원래 나이 때문에 그런가 보다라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의 문제가 굉장히 이제 특히 회전근개 파열이 가장 대표적인 경우인데, 회전근개 파열을 너무 오랫동안 방치가 돼버리면은 찢어진 힘줄을 다시 붙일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 힘줄을 대체하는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아픈 게 몇 년 지나고 도저히 자기가 이제 도저히 아파서 못 견디겠다라고 왔을 때는 이미 최적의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증이 좀 오래 간다 싶으면은 그걸 본인이 혼자 참고 본인 혼자 자가진단을 할 게 아니라 꼭 병원에 와서 상담을 받고 진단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또 주변의 가족들이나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 보면 어, 어깨 아파서 병원에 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가기를 무서워해요. 가면 괜히 수술하라고 할까 봐 무섭기도 하고 또 비싼 검사하라고 할까 봐 무섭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이런 검사들과 이제 하는 이유가 빨리 돈 안 들고 빨리 조기에 치료를 해서 완치를 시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겁내지 마시고 또 정형외과라고 수술만 하는 과가 절대 아니거든요. 물리치료도 하고 또 주사나 약물치료 같은 간단한 치료만 가지고도 완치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병원에 오는 걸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정형외과는 수술하는 곳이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뭐 이 정도면 아직 병원에 안 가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경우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요. 어떠세요?
어, 사실 그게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인데요. 실제로 이제 이 정형외과라는데 이제 끝에 외과라는 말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정형외과는 수술을 주로 하는 과다라고 그렇게 생각, 오해를 하기가 쉬운데요. 실제로 저희 같은 경우에 외래에서 환자를 보게 되면은 그 중에 수술을 해야 될 사람은 사실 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뭐 운동 같은 거 아니면 약이라던가 주사라던가 이런 수술 외에 치료로 대부분 호전되는 경우가 많고요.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런 걸 해도 안 됐을 때 마지막으로 시도하는 치료이기 때문에 너무 처음부터 수술에 대한 걱정을 갖고 병원을 멀리하는 것보다는 초기에 와서 초기에 간단하게 치료를 할 수 있을 때 그때 치료를 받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정형외과 내에서 수술이 차지하는 비중은 생각보다 많이 적어요. 생각보다 많이 적고, 특히 정형외과라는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다른 모든 모든 분야 의사님 다 마찬가지지만은 기본적으로 근골격계 그 질환이라던가 외상에 대해서는 가장 전문가 중 가장 전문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단순히 질병뿐만이 아니라 해부학적 뼈라던가 근육의 위치라던가 이런 것들을 저희가 다 고려를 해서 진단을 하게 되고, 정형외과 내에서도 수술을 하는 경우보다는 안 하는 경우가 훨씬 많아요. 거의 뭐 비율로 따지면 거의 한 구 대 일, 뭐 더 심하게는 구 점 구 대 영 점 일까지라도 할 수가 있는데, 어쨌든 그런 경우로 실제로 수술보다는 다른 치료가 훨씬 더 많고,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술은 다른 거 했을 때 안 될 것 같을 때 선택하는 마지막 방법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수술을 걱정하시는 것보다는 아픈 게 통증이 있으면 먼저 와서 정확하게 진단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얘기 나눈 것만 해도 너무 헷갈리는 게 많잖아요. 이렇게 헷갈리는 게 있을 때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아무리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좋은 정보를 사실 이렇게 엄선해서 알려드린다 하더라도 어, 이것을 환자분께서 직접 본인의 몸에 적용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이에요. 이게 정형외과 의사들 중에서도 어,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헷갈릴 수 있고, 따라서 환자분들이 이것을 스스로 판단하기는 참 어렵지만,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어깨가 아프거나 무릎이나 허리가 아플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인터넷에서 정보 찾는 것보다는 주변에 있는 이제 정형외과 전문의 선생님들한테 가서 직접 진료를 하시는 것이 뭐 사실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외래가 좀 밀려서 좀 기다릴 수도 있고, 또 병원에 원하는 병원에 가는 데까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기간에 동안에 이제 미리 좀 확인을 한다 그러면 어, 저희가 지금 만들고 있는 이런 유튜브 정보들 있잖아요. 어, 시중에 돌아다니는 여러 정보들이 검증되지 않은 정보들이 상당히 많고, 저희는 이제 대한견주관절의학회라고 해서 어, 가장 최신의 연구, 최신의 치료, 어, 최신의 진단을 서로 연구하는 이제 그런 집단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만든 이 유튜브 자료와 또 저희 홈페이지에도 또 이런 여러 의학 정보들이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안전하고 좋은 정보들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환자분들께서 현재 상태를 조금 확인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